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어, 바로 뒤에 휘닉스파크장이 보이는 인근 지역입니다. 어, 계획관리지역 토지 면적은 총 408평이 되겠습니다. 어, 봉평면 무이리 하면은 휘닉스파크 리조트 스키장으로 유명하죠. 어, 바로 스키장에서 승영차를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지적도 상의 경계선은요 앞에 보고계시는 사각형의 모양이고요 아, 도로 2 차선 도로 바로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우측에는 건물이 한채 있죠 어, 그리고 여기는 교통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KTX 역하고도 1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평창 IC까지 한 12분 그리고 피니스 파크 리조트 스키장까지는 시내 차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아, 지금 화살표 양쪽에서 표시되어 있는 깜빡거리는 이 부분이 이제 에, 토지 408평이 되는데요. 어, 아주 번화가입니다. 아, 봉평면 무일이 피닉스파크 앞에 있는 어, 그런 저 뒤에 깜빡이는 피닉스파크 리조트 하얗게 보이죠? 예, 거기가 리조트입니다. 시행차로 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서울까지는 2시간 강릉하고 원주까지는 각각 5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뻥 아, 뚫린 2차선 도로 옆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어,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가 되겠습니다. 힐링스파스 그 스키장 리조트, 어, 저도 여러 번 다녀왔는데요. 아주 어, 참 위치가 좋습니다. 스키 타기도 좋고, 어, 여기 벌써 700고지 이상 되는 전부 높은 고지이기 때문에요. 어, 해피 세븐, 평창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좌측에 있고요. 화살표로 깜빡거리는 부분이 이 사각형 모양의 토지가 오늘 소개되는 토지 408평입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적 토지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뭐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모두 가능합니다. 1종 2종 모두 가능하고요. 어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휘닉스 파크 스키장 리조트와 바로 5분 거리밖에 접해 있는 아주 입지 조건이 좋은 그런 교통망도 좋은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일리에 위치한 휘닉스 파크 휘닉스 파크 리조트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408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아오늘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모 채널의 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 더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상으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